안녕하십니까, 엄인웅입니다. 오늘은 상악 전치 발치 후 repair하는 술식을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어, 이게 지비알과 socket preservation을 왔다 갔다 하는 좀 재밌는 증례라서 어, 소개하도록 하겠습니다. 환자 chief complaint는 상악 좌측 전치가 자꾸 움직이고 그림과 같이 벌어지면서 앞으로 나온다는 것이었습니다. 그래서 씨티를 보니까 이미 root는 fracture 된 것처럼도 보이고요. 이미 labial의 cortical bone은 다 녹았고요. 그 다음에 alveolar bone proper의 cancellous bone도 매우 irregular하게 negative balance로 녹고 있는 모습이 보입니다. 그래서 발치 후 moldable dentin powder를 이용해서 처치하였는데 먼저 동영상 보시죠. Flap 열고요. 발치하고 granulation 걷어내고 moldable 준비해서 임플란트 심은 위치에서 예, labial penetration 꼭 눌러서 막았습니다. 그다음에 교합면도 moldable을 이용해서 꼭 눌러서 막았죠. 그리고 suture하고 OMS incision 넣은 상태입니다. 아, 여기서의 주안점은 labial의 임플란트 neck area 얇은 bone bridge가 살려서 bone graft를 함으로써 지비알도 될 수가 있지만 오히려 쉬운 socket preservation을 유도했다. 뭐 이게 핵심이 아닐까 싶습니다. 한번 정리해 보겠습니다. 좌측 그림에 flap을 열고 발치 전에 flap을 먼저 열어서 defect type을 관찰한 다음에 잘 로테이션을 해서 발치를 했더니 여기 보이시는 대로 labial tooth의 neck area에 crestal area에 얇은 bridge가 남아 있습니다. 그래서 되도록 이 bridge를 손상시키지 않은 상태에서 발치와의 granulation을 제거했습니다. 그래서 물론 이미 엑스레이에서 보이지 않을 정도로 탈회가 된 뼈이지만 이 bridge가 scaffold 역할을 해서 buccal wall의 역할을 할 수 있다라는 점을 말씀드리고 싶어서 이 증례를 소개시키는 겁니다. 그래서 이걸 만약에 클램프나 또는 기구로 눌러버리면 쑥 무너질 것입니다. 제거가 될 것인데 그냥 살려뒀고요. 살려둔 상태에서 임플란트를 palatal root 경사직에 심고 교합면에서 보면 임플란트와 함께 이렇게 bridge가 보입니다. 이 bridge를 기준으로 해서 아까 보신 동영상에 labial의 penetration을 moldable dentin으로 꾹 눌러서 막고 교합면도 이렇게 꾹 눌러서 막은 모습입니다. Primary closure suture하고 저희가 흔히 사용하는 OMS incision 했고 OMS incision 부위가 scar로 힐링되는 모습입니다. 그리고 육 개월 후 second 오피하는 모습인데요. 한번 엑스레이 follow-up을 볼까요? 그래서 이게 발치 전 모습이고요. Labial에 다 녹고 alveolar bone proper도 녹고 있죠. 그래서 이제 이 부위를 이렇게 GBR 한 것처럼 보이는데, 굳이 socket preservation이라고 한 이유는 여기 남아있는, 물론 탈회가 다 된 bone bridge지만 그 bridge를 중심으로 해서 labial penetration, occlusal 면을 전부 bone graft 하였습니다. 그래서 지비알이라고 얘기할 수도 있고 socket preservation이라고도 할 수 있는데, 약 육 개월 지나서 second surgery 후에 보면 보이시죠? Labial의 이 경계 부위에서 형성하고 있는 cortical bone을 잘 보실 수가 있습니다. 그래서 실제 이때에 보면 뭐 잘 보이지는 않지만 십일 점 팔 밀리미터 정도 했는데 로딩하고 약 십이 개월 지나니까 labial의 cortical bone은 완벽하게 하얗게 보이고 아래 cancellous bone도 보이고 있죠. 아, dentin powder가 탈회했기 때문에 술전술에 잘 보이지 않지만 radiolucent한 area가 임플란트 로딩과 함께 점점 remodeling해서 sound cortical bone을 형성한다. 여태까지 설명드렸던 부분인데 큰 오차 없이 marginal bone을 잘 유지하고 있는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. 그래서, 그래서 지비알의 형태와 socket preservation 형태에서 좀 더 쉬운 게 socket preservation인데, 이 증례는 labial bone이 남아있다라고 얘기하기는 힘들지만 약한 bone bridge를 제거하지 않고 dentin matrix를 담을 수 있는 scaffold 또는 더 나아가서 blood clot을 잡을 수 있는 scaffold로 어떻게든지 이용함으로써 좀 더 좋은 효과를 얻을 수 있지 않았나 생각해서 소개해 드렸습니다. 다음에 이런 케이스를 만나시면 bone graft를 해야 될 경우에는 되도록 제거하지 않도록 어떻게 유용하게 사용할 수 있도록 고민해 보시기 바랍니다. 감사합니다. 엄인웅이었습니다.